안녕하세요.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. 와, 오늘 정말 날씨 좋죠. 날이 포근한 정도까지도 된 것 같아요. 날씨가 9도, 10도 그렇게까지도 올라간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너무 상쾌하네요. 아, 참 기분이 널뛰어요. 어느 날은 어떻게 감정을 추스리지 못해가지고 <laughs> 우울하다가 또 어느 날은 또 이렇게 날씨 좋다는 이유로 다 근심 걱정 사라지고 이렇게 좋고, 그래서 오늘은 또 창들이 이렇게 자구를 뿜뿜이 새끼를 다 하나 두 개 다 품고 있어가지고 자구 품고 있는 아이들, 이런 아이들을 좀 보여드리려고요. 얘는 아카이션이라는 아이인데 정말 이 손톱과 잎장과 색상 너무 예쁘죠. 아카이션. 근데 또 이렇게 예쁜 짓을 하네요. 옆에서 자구를 또 빼꼼히 내고 있어요. 아카이션이 색이 들수록 너무 오묘하고 정말 환상적으로 예뻐지네요. 그리고 옆에는 아델이라는 아이인데 아델도 옆에서 빼꼼히 새끼를 내고 있어요. 지금 저쪽 옆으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겠는데 딱 보기에 에보니 삘이 조금 나는 것 같은 그런 얼굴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새끼를 내고 있는 얼굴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옆쪽으로 여기 레드 타이거 마리아. 레드 타이거 마리아도 이렇게 애기 속 잎장으로는 이렇게 삼방금처럼 이렇게 생겼네요. 지금 와, 근데 이 아이도 둘레로 자구들이 군데군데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보고 있으면 되게 부자 된 느낌이랄까? <laughs> 그렇게 지금 자구를 많이 내놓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제가 호주마리아 너무 조금 웃자란 듯이 그렇게 생겨가지고 제가 적심을 해서 했는데 잎장 사이에서 지금 하나 나오고 있고, 저 뒤쪽으로는 사실 제가 돌려서 볼 수가 없어가지고 몇 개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쪽으로도 이 한쪽으로 조금 큰 아이가 있고 뒤로도 조금 또 나오고 있네요. 지금 그 정도까지만 그 근황을 살펴보고요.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그렘린 금이라는 거예요. 그렘린 금. 요즘 젤리젤리 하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몬스터처럼 생겼고, 그래서 이렇게 그렘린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, 지금 꽃대도 많이 물고 있긴 한데 옆에서 이렇게 빼꼼히 자구도 지금 내고 있어가지고, 여기 꽃대고요. 위에는 꽃대고 밑에 쪽으로는 또 자구가 있어요. 이렇게 하나에 지금 양쪽으로 자구를 내고 있네요. 너무 사랑스러워요. 이렇게 <laughs> 울퉁불퉁 못생기고 그런 아이가 안 예쁠 수도 있는데, 저는 완전 생초보 때부터 이렇게 몬스터가 그렇게 사랑스럽더라고요. 이 아이도 옆에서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고, 위쪽으로는 이 아이는 꽃이에요. 꽃대고, 그리고 또 이 아이도 양쪽으로 자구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그렘린 금, 정말 몬스터계의 진수, 제대로 된 몬스터 같아요. 너무 사랑스러워요. <laughs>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 그렘린 금이랍니다. 그리고 까미오 끌로테리라는 아이예요. 까미오 끌로테리라는 좀 생소한 다육이죠. 이름 많이 들어보진 않으셨을 건데, 작년에 한참 살짝 붐으로 일다가, 그래서 저희 키핑장에서 너도 나도 알 것 없이 하나씩 다 구매했던 아이예요. 그리고 이게 까미오 끌로테리라는 아이인데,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이렇게 못생겨지게 이렇게 몬스터로 이렇게 크더라고요. 예쁜 얼굴을 하고 있었었는데, 그래서 이렇게 조금 지나 보니까 이 옆에서 자구가 보세요. 여기에도 하나 나오고 또 이 밑으로도 하나 나오고, 지금 한쪽에서만 잎장 사이로 자구를 두 개 내고 있어요. 이 아이가 이제 양쪽으로 자구를 내거나 뭐 그러면은 좀 균형이 잡혀가지고 예쁘게 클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아이는 굳이 한쪽으로 자구를 그렇게 두 개를 내고 있어가지고 성장을 하면 어떤 모습일지 조금 안타깝게 자구를 내고 있는 모습을 <laughs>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또 다른 아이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이름은 플로아예요. 플로아. 플로아라는 아이, 제가 이두로 된 아이를 데리고 온 건데 한쪽이 얼굴이 생장점이 사라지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렇게 많은 자구를 내놓고 있어요. 와, 저도 지금 이렇게 뒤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저도 사실은 자세한 얼굴을 보지 못하고 있었거든요. 와, 정말 대단하네요.
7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얼굴이 한쪽만. 그리고도 이 사이에 또 자구를 내고 있어요. 언제까지 클라고 저러는 거야? 와. 이렇게 플로아 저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여기 꽃별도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고 있고, 와, 자구를 정말 어마어마하게 달고 있네요. 이 피델리오도 한쪽 2두였는데 이쪽으로 하나 더 애기가 많이 크고 있고요. 와, 창들이 지금 완전 다들 출산하느라고 심각해요. 그린 로즈라는 아이인데 그린 로즈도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어요. 아, 너무 신통방통 예쁘네요. 그리고 제 거 그냥 창들 얼굴 쭉 보시면서 지나가는데, 제가 이게 몰개인 큰 대품으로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양쪽으로 지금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어요. 뺑 돌려가지고. 그래서 육두 얼굴을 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도 세상에 사이에 자구를 또 저렇게 빼꼼히 내고 있네요. 또 이렇게 기특한 짓을 하고 있네요. 아, 이 아이는 이제 그냥 자구 이렇게 계속 달고 목도리 수형으로 해서 한번 키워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아이인데, 위에서 상면에서 보면은 이래요. 이렇게 몰개인도 또 출산드라 대열에 한몫하면서 하루하루 지날수록 얼굴이 좀 커지는 게 너무 기특하고, 그런데 의외로 이렇게 마디바는 자구 생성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마디바는 적심을 해야만 자연군생으로 이루어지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, 적심해서 아니면 잎꽂이로, 잎꽂이가 워낙 잘 되는 아이니까 잎꽂이로 했을 때 군생이 이루어지지 않나 싶은 생각. 이 마디바 잎꽂이로 크고 있는 아이인데 여기도 지금 3두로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거든요.
들어요.
이 아이가 성장을 하면 예쁜 군생 마디바가 되겠죠. <laughs> 마디바가 잎꽂이가 워낙에 잘 돼가지고 이쪽에도 이렇게 꼽아놨는데 저기 하나 나오고 있고, 이 앞에는 많이 컸죠. 그래서 엄마 잎장을 뗀 상태고요. 저쪽 뒤쪽으로도 제가 마디바 잎장을 이렇게 떼어놨는데 쌍두로 저렇게 다 얼굴을 빼꼼빼꼼 내놓고 있어요. 이렇게 성장하는 잎꽂이판 아이들까지 보여드리고요. 오늘은 이렇게 예쁜 봄에는 이렇게 성장하는 다육이들, 아유, 너무 파릇파릇 예쁘게 성장하는 모습이 저에게 큰 힐링을 주네요. 오늘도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